말씀 창세기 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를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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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선포된 본문 말씀에 의해서 하나님 관점으로 본 창세기 강론 시리즈 세 번째 시간입니다. 창조의 한 주간은 설계도라는 제목으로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이안드레 목사님께서 말씀을 선포해 주시겠습니다. 목사님 부탁드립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부족하지만 함께 모였습니다. 말씀을 나누고 또 함께 기도해내려고 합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주님 자정하셔서 필요한 말씀으로 선포케 하시고 또 우리의 귀를 열어주셔서 이 말씀이 잘 깨달아지게 하시고 또 우리가 뜨거운 마음으로 주님께 나가 기도하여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는 많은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놀라운 기적과 응답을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해 주십시오. 연약한 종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 도구로만 사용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올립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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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살롬 반갑습니다. 어, 이번에 창세기 강론을 시작했는데 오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예, 창조의 한 주간은 설계도 두 번째 시간이죠. 어, 창세기 일, 이 장 이 두 장을 가지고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요. 이 창세기 일, 이 장을 통해서 창조 기사가 세 번 나오게 되는데 일 장 일 절은 독립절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시작과 동시에 계시록 이십일 장에는 새하늘 새 땅까지 완성된 그런 말씀이라고 말씀드렸고, 이어서 어저께 두 번째 일 장 이 절에서 이 장 삼 절까지 창조의 한 주간, 이게 두 번째 창조 기사죠. 그리고 이 장 사 절로 이십오 절까지 아담과 에덴 여자 창조하는 이 세 가지의 창조 기사인데, 두 번째 창조의 기사인 창조의 한 주간이 설계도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첫 번째 창조 기사, 이 독립절이고 요한계시록의 새하늘 새 땅까지 나타나는 그 모든 완성을 이루어져가는 과정을 오늘 설계도로 보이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두 번째 창조 기사가 창조의 한 주간이 설계도고, 세 번째 아담 에덴 여자를 창조하는 그것이 재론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것이 서로 다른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럼 이게 무슨 설계도입니까? 이것은 새하늘 새 땅이 이루어지는 모든 과정에 대한 설계도입니다. 동시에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과정이에요. 이것을 완전의 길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성경 전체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이 완전에 이르는 것인데 우리의 심령 안에도 그 완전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그것이 이루어지는 과정에 대한 설계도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것이 설계도인 이유를 네 가지 중에 어저께 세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처음부터 종말을 보이셨다. 그리고 모든 완전의 길과 창조의 한 주간이 완전히 일치한다 하는 거. 그리고 예수님이 마태복음 십삼 장을 말씀하시면서 일곱 가지 천국 비유, 그것이 창세로부터 감추인 비밀을 드러내시는 거라고. 그래서 이 창조의 한 주간이 창조의 역사가 아니고 비밀인데 마태복음 십삼 장의 일곱 가지 천국 비유와 일치한다는 거. 여기까지 어저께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두 번째 창조기사인 창조의 한 주간과 세 번째 창조기사인 아담, 하와를 창조하는 것이 서로 다르다 하는 거. 그래서 이제 설계도인 겁니다. 이거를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여섯 가지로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어, 창조의 한 주간과 이후 나머지 에덴 사람들을 창조하는 그 세 번째 창조 기사가 창조의 순서가 다르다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창조의 한 주간 순서를 보면 빛을 먼저 지으시고 하늘, 땅, 바다, 식물과 광명을 짓고 물고기, 새, 날짐승, 들짐승, 그리고 여섯째 날에 가서 사람을 지으셨잖아요. 이것이 창조의 한 주간의 순서인데 오늘 세 번째 창조기사인 아담과 에덴 여자를 창조하는 거기에는 순서가 서로 다르다는 거예요. 첫째 날은 빛부터 시작해서 일곱째 날 안식에 이르는 이런 차례대로 창조를 하셨는데, 어, 세 번째 창조 순서는 사람을 먼저 지으셔요.
이 장 사 절로 육 절 말씀을 보니까 사람이 나타나기 전에는 들에는 초목이 없고 밭에는 채소가 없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사람 창조 이전에 식물 창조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창조의 한 주간에서는 식물 창조가 셋째 날 먼저 있었잖아요. 그리고 사람은 여섯째 날 지으셨어요. 그런데 세 번째 창조에서 오늘 사람과 에덴을 짓는 거기에는 사람을 먼저 짓고 그 후에 식물을 짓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창조 기사가 서로 같은 것이 아니다. 창조의 한 주간의 재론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증명할 수가 있는 거죠. 두 번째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는 과정이 서로 다르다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창조기사인 창조의 한 주간에는 여섯째 날 남자 여자를 동시에 창조하잖아요. 근데 세 번째 창조 한 주의 창조간 이후에는 남자 여자를 따로따로 창조하십니다. 창조의 한 주간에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는데 그 이후의 창조에서는 사람을 흙으로 만들어요. 창조의 한 주간에서는 남자 여자의 명칭인데 그 이후의 창조에서는 아담이라고 칭하시고 특별히 여자는 아담을 통해서 갈비뼈를 취해서 만들어지죠. 그러니까 오늘 남자와 여자를 만들어내는 과정도 다르고 그 이름도 다르다. 그래서 두 가지는 서로 다른 것이다 하는 거예요. 재론이 아니다 그 말이죠. 세 번째 이유는 이 하나님과 여호와에 대한 증거인데요. 창조의 한 주간을 자세히 보면은 하나님만 등장하시고 여호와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장 사 절 이후에 창조의 한 주간 이후에는 여호와가 등장해요. 어떤 때는 하나님 여호와, 어떤 때는 여호와 하나님, 어떤 때는 여호와로만 이렇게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영으로서 사람에게는 나타날 수가 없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인 거예요. 하나님은 영으로 계셔서 사람에게 나타날 수 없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천국 가서도 하나님은 볼 수가 없는 분이에요. 자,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이십 절에 보면 이 모세가 예, 주님과 이렇게 대화하는 가운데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얼굴은 보지 못하고 영광만 보잖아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은 영이시니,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에도 보면 주는 영이시니, 그리고 디모데전서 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아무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자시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볼 수가 없는 분이에요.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이 사도 요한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랬어요. 이렇게 볼 수 없는 하나님이 여호와로 오늘 나타난 것은 천사를 대역으로 나타나신 하나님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앞에 나타날 수 없는 하나님이 사람에게 나타날 때는 천사를 대역으로 나타났는데 그것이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볼 수 없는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으로 나타난 것이 예수님이신 겁니다. 그래서 구약에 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성경 구절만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모세에게 나타난 여호와, 출애굽기 삼 장에서 사 장 이후로 계속 나오죠. 그것도 천사를 대행으로 한 하나님, 천사입니다. 스데반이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율법을 주신 그 여호와가 천사라고 사도행전 칠 장 삼십 절, 삼십팔 절, 오십삼 절 세 번이나 말씀하고 있어요. 히브리 이 장 이 절에도 천사를 통하여 준 율법이라고. 여호와라고 하는 하나님 대행의 천사를 통하여 율법을 주셨어요. 그리고 창세기 십팔 장에 특별히 보면은 아브라함이 만난 하나님이 여호와가 나오잖아요. 아예 사람으로 나타나셨죠. 두 천사를 데리고 이 소돔 고모라의 죄악을 보려고 여호와로 나타났는데 오늘 아브라함이 발을 씻기시고 음식을 대접하고 대화하면서 사람 앞에 나타났는데 그게 하나님은 나타날 수가 없는 분인데 천사를 대역으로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나타나신 거예요. 창세기 삼십이 장에도 보면 야곱에게 나타난 하나님도 여호와인데 이것도 천사를 대역으로 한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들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은 여호와인데 오늘 창조의 한 주간에는 그 여호와가 한 번도 등장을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만 나타나셔요. 그래서 창조의 한 주간이 하나님의 인류 역사의 진행 과정 설계도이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그 섭리에 대한 계획을 할 수 있고 하나님만이 선포할 수 있고 하나님만 등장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모든 피조물의 창조와 구속 섭리, 이 모든 계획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거기가 여호와가 끼어들 수 있는 여지가 없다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볼 때 우리가 창조의 한 주간은 구속 섭리의 설계도다 하는 사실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네 번째는 이 땅이라고 하는 의미인데요. 창조의 한 주간에 제일 먼저 일 장 이 절에 땅이 나타나잖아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이렇게 땅이 나타나는데 창세기 일 장 팔 절 이후에 십 절 오늘 본문에 보면 하늘과 땅을 다시 창조하면서 땅이 또 다시 만들어져요. 그럼 이게 이치에 안 맞는 거죠. 이미 땅이 있는데 또 다시 땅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창조 사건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죠. 성경에 나타난 땅의 의미는 사람의 심령을 두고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네 가지 마음밭에 하나님의 말씀인 씨앗이 뿌려지면 여러 가지 밭이 나타나면서 좋은 마음밭이 되었을 때 많은 열매를 맺잖아요. 인류 전체의 심령, 이 세상도 성경은 밭이라고 말하고 땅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 장 이 절에 혼돈하고 공허하고 어둠이 가득한 창세기 일 장 이 절의 땅은 사람의 심령과 이 세상에 말씀이 들어오기 이전, 심령이 변화받기 전의 상태의 땅을 말하는 거고, 일 장 팔 절에 나타난 땅은 변화된 사람의 심령, 또 인류의 이 심령 속에 하나의 말씀을 통해서 변화된 땅, 이거를 의미하는 거예요. 이렇게 땅이 두 번 나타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이것이 창조 사건이 아니고 사람의 심령과 인류의 심령이라고 하는 마음의 땅의 변화의 상태를 보여주는 설계도다 하는 사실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다섯 번째는 날의 의미인데요. 창세기 이 한 주간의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두 광명을 짓잖아요. 해와 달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주야를 주관하게 하셨는데 이게 넷째 날이에요. 그러면 앞에 셋째까지의 날은 아직 해와 달이 만들어지기 이전이니까 하루 이십사 시간의 의미가 아니더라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창조의 한 주간의 이 엿새 날이라고 하는 이 날들이 하루 이십사 시간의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져가는 인류 구속 과정의 설계도라고 하는 거예요. 이 날은 히브리어로 욤이라고 합니다. 이 욤인데 이 그냥 성경에는 다 날이다 이렇게 번역되어 사용되는데 여러 가지 의미를 가져요. 해가 떠오르는 일출에서 해가 지는 일몰까지 낮, 이것도 욤입니다. 그것도 날이라고 해요.
유대인식으로 일몰 저녁에서부터 다음 날 일몰까지, 이건 이십사 시간이죠. 저녁에 시작해서 다음 저녁까지. 이것도 하루라고 하는 욤, 날의 의미를 가져요. 근데 더 나가서 어떤 불특정한 기간, 정해진 기간, 어떤 시대, 기간, 계절, 이것도 다 욤이에요. 그러니까 일 년이라고 하는 시간의 의미, 어떤 빛의 기간, 일반적인 시간의 의미, 모든 시간에 관계된 의미는 전부 욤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욤은 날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시간, 낮, 해, 어제, 오늘, 내일, 생애, 시대, 시기, 기간, 계절, 이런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넷째 날 해가 나타나서 비로소 이십사 시간의 개념이 나타나는데 그 이전에 셋째 날까지의 그 날은 이십사 시간의 하루라고 하는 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류 역사를 완성해가는 하나의 시대, 시기, 기간, 이런 의미의 욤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단순한 이십사 시간의 의미의 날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개입한다거나 간접적으로 인류 역사에 개입하시는 특정한 기간들, 이거를 이제 욤의 의미로 창세기에 쓰이고 있는 겁니다. 자, 예를 제가 두 개를 들으려고 하는데요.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가라사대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이 헤롯이 여우라고 예수님이 표현하시면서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오늘과 내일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낫게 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자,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지금 공생애 동안 사역을 하시는데 오늘 내일 모레만 하십니까? 오늘과 내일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낫게 하고 제삼 일에는 완전해진다. 그럼 주님이 오늘 내일만 귀신 쫓아내고 병을 낫게 하고 삼 일째 내일 모레는 완전해지면서 공생애를 삼 일만 하십니까? 그게 아니고 하나님이 정하신 기간들, 그걸 오늘 내일 모레 이런 표현을 한 거예요.
어, 오늘 동영상에도 이제 도표를 제가 하나 집어넣는데요. 창조의 한 주간의 첫째 날 저녁에 오면서 낮이 오고 둘째 날 저녁 낮, 그래서 육 일간 쭉 있고 일곱째 날 안식을 하는데, 이것을 제가 완전의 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구속의 역사에 사람의 심령 속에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과정. 그럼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한 사람의 죄인의 입장에서 우리가 걸어야 할 완전의 길을 모범적으로 보이시면서 이 일곱 개의 날들을 몸소 걸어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공생애를 삼십 살에 시작할 그때 이미 삼 일을 걸어가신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을 오늘, 내일, 모레다 이렇게 표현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여섯 날까지를 다 걸어가고 나면 죽으신 후에 부활하여 안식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들어가는 이 창조의 한 주간을 따라서 주님이 오늘, 내일, 모레를 말하고 있다는 사실인 거죠. 한 가지 더 있지요. 호세아 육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에 보면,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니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제삼 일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 앞에서 살리라. 이 구약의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이제 범죄하여 버림받고 매를 맞는데 이거를 이틀 후에 살리시겠다. 삼 일에 우리를 일으키신다. 그럼 이틀 삼 일만 지나면 이스라엘이 회복됩니까? 이것도 여전히 창조의 한 주간의 그 기간들 거기에 접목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시대에 하나님께 버림받았지만 이틀 후에 예수님이 오시는 거죠. 신약이 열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삼 일이 되면은 그때, 아, 천년왕국이 일어나는 그 삼 일에 우리를 다 일으켜 주신다. 이제 멀잖아 이스라엘이 회복되면서, 에, 큰 환난이 지나가는 천년왕국이 우리가 이 시대에 맞이하는데 그게 삼 일에 일으켜지는 기적의 역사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니라. 하나님의 은혜 역사가 새벽빛같이 일정하게 여섯 날을 쭉 똑같이 저녁이 됐다 아침이 되고 낮이 되고 또 저녁이 됐다 아침이 됐다 새벽빛같이 일정하게 여섯 번을 그 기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날들이 단순한 이십사 시간이 아니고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의 기간들, 그 시대들, 이런 거를 표현하는 날들이라고 하는 사실인 거죠.
그래서 베드로 사도가 이것을 깨닫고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창세기에 나타나는 그 하루의 역사가 천년입니다. 이런 천년이라는 먼 기간들을 말한다는 거예요. 시편 구십 편 사 절에도 말씀하셨죠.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경점 같을 뿐입니다. 그래서 창조의 한 주간의 하루라고 하는 그 날의 의미가 이십사 시간의 하루가 아니고 하나님 구원의 역사의 설계도의 과정들을 의미하는 날들이다 하는 사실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빛입니다. 여기 창세기 일 장 삼 절에 이제 빛이 나와서 이 창조의 역사가 이제 나타나는데 이게 물질적인 빛이 아닌 거예요. 왜요? 해가 넷째 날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이전에는 물질적인 빛이 없는 거죠. 그걸 창조 역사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빛은 예수님만이 빛입니다. 그래서 성경 곳곳에 예수님을 세상의 빛이다 말씀하시고 계속해서 하나님도 빛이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 예수님은 생명이라고 말씀하시고 진리라고 하고 선이라고 하고 그래서 창조의 한 주간의 영적인 생명의 역사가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됨을 제시해주고 있다 그 말이죠. 자, 이렇게 이상과 같은 여러 가지 이유로 창세기 일 장 이 절로 이 장 삼 절까지 두 번째 창조기사인 창조의 한 주간의 기사가 나머지 세 번째 창조기사인 이 장 사 절 이후에 아담과 에덴과 하와를 만든 요게 실제 창조입니다. 창세기에. 그과는 서로 다른 것이고 재론이 아니다 그 말이죠. 그래서 두 번째 창조의 한 주간은 첫 번째 하나님이 일 장 일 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 시작과 동시에 완성을 이루는 그 모든 과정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창조의 한 주간은 두 가지의 설계도입니다. 인류 구원 역사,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나오는 새하늘 새 땅, 위에서 하늘의 예루살렘이 내려오고 그 밑에 만국이 나타나는 인류 구원 역사의 완성까지의 청사진, 그리고 우리의 심령 안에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 개인 구원 역사의 청사진이고 설계도더라 하는 거예요. 예, 여섯 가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창조의 순서가 두 가지가 서로 다르다는 거. 남자와 여자의 창조가 서로 다르다는 거.
창조의 한 주간에는 하나님만 등장하고 여호와는 개입할 수가 없어서 나타나지 않으신다는 거. 네 번째, 이미 땅이 있는데 또 땅을 만드신다는 거. 그래서 이것이 사람의 심령과 인류의 심령의 땅에 변화되는 과정을 말씀한다는 거. 그리고 이십사 시간에 그런 날의 의미가 아니다 하는 날의 의미. 그리고 여기에 나타난 빛의 의미. 여섯 가지 이유를 들어서 창조의 한 주간이 하나님의 구속 역사의 설계도고 시공서와 같은 것이다 하는 거예요. 예, 여섯 가지로 말씀을 드렸고요. 내일은 그래서 남자와 여자를 지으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짓는 그 의미가 무엇인가, 그거를 네 번째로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이크 넘겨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